하나님 나라를 중심으로 읽는 성경. 하. 중. 성. 안녕하세요? 일산 하늘꿈입니다. 성경을 무조건 창세기부터 읽으면 많이 어렵습니다. 대부분의 학자들이 주장하는 바 하나님 나라를 주제로 성경 배경의 시간 순서대로 읽어내야 합니다. 우리는 목회자 신학자가 아니기에 핵심 주제를 중심으로 간단히 살핀 후 읽겠고요. 대신 중요한 개념은 계속 반복하겠습니다. 또 모든 말씀을 읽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이드를 잘 받아서 핵심 구절 위주로 읽는 것을 추천합니다. 말씀은 눈으로 읽어도 좋지만 직접 입으로 선포해야 합니다. 내 귀에 들려줘서 영의 말씀으로 몸의 행실을 죽이고 또 선한 것을 세우는 최고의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함께하는 분들의 샬롬을 기원합니다. 참고로 붙여진 번호는 교재의 페이지 번호입니다. 하나님 나라로 있는 성경 통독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 나라 왕이 지혜에 대해서 주시는 말씀 두 번째입니다. 잠언 20장 다툼을 멀리하는 것이 사람에게 영광이거늘 미련한 자마다 다툼을 일으키느니라. 잠언 20장 너는 잠자기를 좋아하지 말라. 네가 빈공하게 될까 두려우니라. 내 눈을 뜨라 그리하면 양식이 좋카리라잠언 20장 속이고 취한 음식물은 사람에게 맛이 좋은 듯 하나 후에는 그의 입에 모래가 가득하게 되리라. 잠언 20장 두루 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니 입술을 벌린 자를 사귀지 말지니라. 잠언 20장 너는 악을 갚겠다 말하지 말고 여호와를 기다리라 그가 너를 구원하시리라. 잠언 21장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잠언 21장 속이는 말로 재물을 모으는 것은 죽음을 구하는 것이라 곧 불려 다니는 안개니라. 잠언 21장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온막에서 사는 것이 나으니라. 잠언 21장 의로우신 자는 악인의 집을 감찰하시고 악인을 환난에 던지시느니라. 잠언 21장 귀를 막고 가난한 자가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면 자기가 부르짖을 때에도 들을 자가 없으리라. 잠언 21장 지혜로도 못하고 명철로도 못하고 모력으로도 여와를 당하지 못하느니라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와께 있느니라. 잠언 22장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여도 어리석은 자는 나가다가 해를 받느니라. 잠언 22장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잠언 22장 아이의 마음에는 미련한 것이 얽혔으나 징계하는 채찍이 이를 멀리 쫓아내리라. 잠언 23장 아이를 훈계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채찍으로 그를 때릴지라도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네가 그를 채찍으로 때리면 그의 영혼을 수월해서 구원하리라. 잠언 29장 내 자식을 징계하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평안하게 하겠고 또내 마음에 기쁨을 주리라. 자먼 22장 부자는 가난한 자를 주관하고 빚진 자는 체주의 종이 되느니라. 자먼 22장 거만한 자를 쫓아내면 다툼이 쉬고 싸움과 수욕이 그치느니라. 자먼 22장 네가 자기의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자먼 23장 미련한 자의 귀에 말하지 말지니. 이는 그가 내지혜로운 말을 업신여길 것이미니라. 자먼 23장 내 마음으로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정령이 내장래가 있겠고 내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잠언 23장 재앙이 뒤게 있느뇨? 근심이 뒤게 있느뇨? 분쟁이 뒤게 있느뇨? 원망이 뒤게 있느뇨? 까닭 없는 상처가 뒤게 있느뇨? 붉은 눈이 뒤게 있느뇨? 술에 잠긴 자에게 있고 혼합한 술을 구하러 다니는 자에게 있느니라. 잠언 24장 너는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며. 그와 함께 있으려고 하지도 말지어다 그들의 마음은 강포를 품고 그들의 입술은 재앙을 말함이니라. 잠언 24장 너는 전략으로 싸우라 승리는 지략이 많음에 있느니라 잠언 24장 네가 만일 환난 날에 낙담하면 내 힘이 미약함을 보이니라 너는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를 건져주며 살육을 당하게 된 자를 구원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네가 말하기를 나는 그것을 알지 못하였노라 할지라도 마음을 저울질 하시는 이가 어찌 통찰하지 못하시겠으며 내 영혼을 지키시는 이가 어찌 알지 못하시겠느냐 그가 각 사람의 행위대로 보응하시리라 잠먼 24장 대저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지느니라. 잠먼 24장 너는 그가 내게 행함같이 나도 그에게 행하여. 그가 행한 대로 그 사람에게 갚겠다 말하지 말지니라. 잠먼 24장 네가 좀더 자자 좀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더 누워있자 하니. 내 빈공이 강도같이 오며 내곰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잠먼 26장 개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 같이 미련한 자는 그 미련한 것을 거듭 행하느니라. 잠언 26장 문짝이 돌쩌기를 따라서 도는 것 같이 게으른 자는 침상에서 도느니라. 게으른 자는 그 손을 그릇에 넣고도 입을 올리기를 괴로워하느니라. 잠언 27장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네가 알수 없음이니라. 잠언 27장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여도 어리석은 자들은 나가다가 해를 받느니라. 잠언 27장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무화과 나무를 지키는 자는 그 과실을 먹고 자기 주인에게 시중드는 자는 영화를 얻느니라 물에 비치면 얼굴이 서로 같은 것 같이 사람의 마음도 서로 비치느니라 울과 아바도는 만족함이 없고 사람의 눈도 만족함이 없느니라 잠언 28장 아기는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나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하니라 잠언 28장 사람이 귀를 돌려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그의 기도도 가증하니라 잠언 28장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 잠언 29장 내 자식을 징계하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평안하게 하겠고 또내 마음에 기쁨을 주리라 여기서 교훈 자녀에게 제자 훈련을 시키자. 잠언 28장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으려니와 방탕을 따르는 자는 궁핍함이 많으리라. 잠언 29장 사람이 교만하면 낮아지게 되겠고. 마음이 겸손하면 영예를 얻으리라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되거니와 여와를 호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잠언 29장. 사람의 일의 작정은 여와께로 호 말미암느니라. 잠언 30장. 내가 두 가지 일을 죽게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시옵소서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홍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오며. 홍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하이니이다 자만 31장 누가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겠느냐. 그의 값은 진주보다 더하니라. 그런 자의 남편의 마음은 그를 믿나니 산업이 핍절하지 아니하겠으며. 그런 자는 살아있는 동안에 그의 남편에게 선을 행하고 악을 행하지 아니하느니라. 자만 31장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그 손의 열매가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그 행한 일로 말미암아 성문에서 칭찬을 받으리라.